예, 참으로 복되고 좋은 아침입니다. 어, 오늘 저희는 여호수아 삼 장 일 절에서 팔 절 말씀으로 함께 본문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 함께 봉독해 보겠습니다. 또 여호수아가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서 그와 모든 이스라엘 자손들과 더불어 싯딤에서 떠나 요단에 이르러 건너가기 전에 거기서 유숙하니라. 사흘 후에 관리들이 진중으로 두루 다니며 백성, 백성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너희는 레위 사람 제사장들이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언약궤 매는 것을 보거든 너희가 있는 곳을 떠나 그 뒤를 따르라. 그러나 너희와 그 사이 거리가 이천 규빗쯤 되게 하고 그것에 가까이 하지는 말라. 그리하면 너희가 행할 길을 알리니 너희가 이전에 이 길을 지나보지 못하였음이라 하니라. 여호수아가 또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자신을 성결하게 하라. 여호와께서 내일 너희 가운데 기이한 일들을 행하시리라. 여호수아가 또 제사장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언약궤를 메고 백성에 앞서 건너라 하매 곧 언약궤를 메고 백성에 앞서 나아가니라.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내가 오늘부터 시작하여 너를 온 이스라엘의 목전에서 크게 하여 내가 이스라엘 모세와 함께 있었던 것과 같이 너와 함께 있는 것을 그들이 알게 하리라. 너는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너희가 요단 물가에 이르거든 요단에 들어서라 하라. 아멘. 이제 이 장에서 보면 봤던 기억은 저희가 이 정탐꾼들이 보고를 하죠. 가나안 백성들이 어, 간담이 녹아 있다고 어, 여호수아에게 직접 보고를 하죠. 자, 이제 이 정탐꾼들의 이 성공적인 그 보고 뒤에 이루어지는 일들이 결국 이제 행동으로 옮겨지는 것이죠. 어, 요단강을 건너서 가나안으로 진입해 들어가는 것이죠. 이제 정, 어, 본격적인 가나안 어, 진군의 시작이 됩니다. 어, 이 시작의 그 대열과 그 장면 그리고 방법들에 대해서 예, 설명하고 있는 것이죠. 여호수아가 어, 이 대열을 행, 음, 어, 진행시키면서 제일 앞서서 언약궤가 어, 있, 있는 것을 우리는 이 대열에서 보게 됩니다. 이 언약궤를 중심으로 앞세우고 여호수아에게 이, 그 행하라고 말씀하시죠. 어, 이 명령을 이제 이미지로 한번 그려보십시오. 이스라엘의 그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이 언약궤를 앞세운 채로 이제 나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근데 이 시기가 어느 시기냐면요. 이제 유월절이 어, 끝나고 이제 요 유월절이 바로 이- 있는 그 시기예요. 그러니까는 이제 겨울 한참 우기의 이제 그 마무리 단계입니다. 이러다 보니까 요 시기가 요단강에서는 굉장히 물의 양도 많아지고 어, 또 물살도 빨라질 때가 바로 요때예요. 그러니까는 요 시기에 저기 위에 그 단의, 이 단 지역, 즉 헬몬산 쪽에서부터 있는 그 겨울 동안 내렸던 물, 그 다음에 산에 쌓였던 눈, 이런 것이 녹고 넘쳐서 아래로 이 쏟아져 내려오는 시기가 바로 요 시기입니다. 왜 이 시기일까? 예. 조금 더 물이 줄어들면 건너기도 더 낫잖아요. 자, 이제 요런 환경을 보면서 생각해 보면서 어, 본문을 들어가 보죠. 여호수아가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그와 모든 이스라엘 자손들과 더불어 싯딤에서 떠나, 이제 머물렀던 곳이 그 싯딤 골짜기죠. 모압 평지. 여기에서 이제 출발을 해가지고 요단에 이르러 건너가기 전에, 어, 이제 요단에 이르러 건너다라는 말, 이 건너다라는 말이 이 여호수아서에서 시작점에서 굉장히 핵심적인 단어라고 할 수 있겠어요. 건너는 거예요. 건너는 거. 어, 이제는 끝이 났고, 광야 생활은 끝이 났고, 이제 새로운 가나안 시대를 향해서 건너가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건너다라는 이 단어, 아바르라는 단어, 이 아바르라는 단어에서 히브리라는 단어가 유래했다라고 학자들은 봅니다. 이 히브리하고 아바르하고 뭐가 다른 것 같아도 가운데, 어, 아인, 베트, 어, 그다음 레시, 이 부분이 건너다라는 거예요. 건너. 히브리인의 조상 아브라함 어디서 건너왔어요? 저 유브라데 강을 건너서 저 위쪽에서 건너왔죠. 지역을 건너왔죠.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도 이제, 어, 홍해를 건너서 들어왔고, 이제는 다시 어떻게 가나안을 아, 목전에 두고 요단강을 건너가야 되죠. 그래서 건너라라는 이 명령, 그 건너간다라는 것은 우리로 하여금 어떤 결단을 요구하는 그 시점이라고 볼 수 있어요. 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도 건너야 할 그 부분을 보게 하시고 건너도록 우리에게, 어, 말씀하시고 명령하시고 또 이끌어 가시죠. 사흘 후에 관리들이 두루다니면서 백성들한테 말합니다. 레위 사람 제사장들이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언약궤 매는 것을 보거든. 앞장서서 누가 진행을 하냐면 레위 사람들이 진행하는데 그냥 진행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언약궤를 메고 가요. 그러니까 이 하나, 하나님의 언약궤가, 어, 먼저 앞장서 간다는 것은 이 모든 일은 하나님의 계획과 주권 하에 있다는 것을 선언하고 있는 것이죠. 어, 누가 앞섭니까? 우리가 막 달려가는 것도 아니죠. 어, 레위 사람들이 앞섭니다. 근데 그 레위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 하나님의 이, 그 하나님을 섬기는 일에 그 세워진 사람들 아니에요? 이 일꾼들이 앞장 있는데 그들은 그냥 가는 것이 아니라 언약궤를 메고 가요. 언약궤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신 약속으로 어, 그들과 만나는 장소로서 말씀을 하십니다. 어, 그러니까는 그, 어, 그 위에 그 지성소라고 해서 그 자리가 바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만나시고 죄를 속죄하시는 속죄소라고도 이야기를 하죠. 언약적 의무를 어, 이제 볼 때 언약궤가 앞장서는 것을 보면서 그들로 하여금 언약적 의무가 무엇인지, 언약적 내용이 무엇인지를 상기시켜 주죠. 하나님께서 가나안 약속으로 주신 그 약속의 실현이 눈앞에 와 있고, 이제 그 하나님께서 신실하게 이루시는 그 언약처럼 이스라엘 백성들도 그 언약을 순종하고 언약을 이루며 살아가야 할 책임이 이 언약궤를 보면서 어, 이 상기되고 또 다시 한번 반복되겠죠. 그러나 너희와 그 사이의 거리가 이천 규빗쯤 되게 하라. 예. 이천 규빗은 일 규빗이 사십오 센티미터에서 오십 센티미터 사이예요. 그러니까 거의 일 킬로미터 가까이쯤 되는, 구백에서 일 킬로미터 가까이쯤 되는 거리인데 이것을 가까이 하지 말라는 그 거리예요. 그러니까 왜 이렇게 말씀하시냐? 거리의 의미는 무엇이냐? 뭐 많은 그 해석들을 하고 안식일날 그 여행할 수 있는 제한 규정을 갖다가 들이밀고 별 이야기를 할 수 있지만 여기서 그 이천 규빗은 다른 뜻이 아니라 하나님을 경외하라는 뜻이에요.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주목하라는 뜻이죠. 그래서 가까이 하지 말라라는 말 가운데 담겨 있는 것이 바로 하나님을 경외하라는 거예요. 그리고 너희가 이전에 이 길을 지나보지 못하였다라는 무슨 말씀입니까? 우리가 앞으로 일어날 일들도 우리가 미리 경험할 수 있는 일들이 아니잖아요. 하나님, 하나님께 달려있다는 것이에요. 이 모든 길, 우리들이 가는, 우리들이 선택하는, 또 우리들이 고대하는 그 모든 길, 데렉은 하나님께 속한 것입니다. 이제 하나님께 인도함을 받아서 이루어져야 될 일들이에요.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경외함과 관-, 아주 지극히 큰 관련이 있다라고 저는 봅니다. 여호수아가 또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너희 자신을 성결하게 하라. 여호와께서 너희 내일 너희 가운데 기이한 일들을 행하시리라. 이 말씀이 앞장, 앞에서, 앞에서 우리가 지금 방금 본 거리와 함께 관련이 있는 거예요. 성결하게 하려는 이유는 뭐예요? 하나님을 경외하기 때문에 하죠. 그러니까 이 모든 과정은 뭐냐면 하나님을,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과정이죠. 예? 예배예요, 예배. 성결. 여호와 앞에서 성결, 그, 그 제사장이 머리 위에다가 써서 달았던 이 금관에 써져, 써져 있는 이 글씨가 바로 이 내용 아니에요. 하나님 앞에서 성결하라는 거. 우리는 어떻습니까? 하나님과의 약속, 언약을 생각하며 살아갑니까? 우리의 삶은 성결로, 어, 이, 그, 하나님 앞에 내어져 있는 삶입니까? 그렇게 될 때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일이 어떤 일이냐면 기이한 일이에요. 이 기이한 일, 니플라오트라는 이 히브리어 단어는 나팔라라는 이 단어에서 팔라라는 이 펠라, 팔라 이 뜻은, 어, 이적, 기적, 아주 놀라운 일들을 말할 때 이 단어를 씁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예측할 수도 없고 합리적으로 추론할 수도 없는 일들, 이 기이한 일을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거예요. 우리는 이제 기대하면 되는 거죠. 여호와께서 여호수아가 또 제사장들에게 말할 때 언약궤를 메고 백성 앞서, 앞서 건너가라 하고 말하고, 언약궤를 메고 앞서 나갈 때 여호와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말하죠. 내가 오늘부터 시작하여 너를 온 이스라엘 목전에서 크게 하여 내가 모세와 함께 있었던 것 같이 너와 함께 있는 것을 그들이 알게 하리라. 아멘. 그렇게 하면서 하나님께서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너희가 요단 물가에 이르거든 요단에 들어서라. 들어서라라는 말은 이제 하나님을 믿고 나아가라는 뜻이죠. 그 앞서서 여호수아에게 주신 이 말씀은 어, 우리가 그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을 통해서 봤던 하나님, 그 조상의 하나님, 이 하나님께서 주변 사람들을 하-, 통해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드러낼 때, 어, 쓰셨던 표현이에요. 즉, 그 아비멜렉 같은 경우 아브라함에게 뭐라, 뭐라고 말합니까? 내가 너를 보니까 하나님께서 너와 함께 있는 것을 우리가 깨달아 알았다라고 이야기하죠. 그리고 그, 거기에는 뭐가, 뭐, 무슨 말이 들어갑니까? 우리가 지난 수요일 때 배웠죠. 경외라는 단어가 들어가죠. 경외. 하나님은 경외하였기 때문에 이러한, 어, 것이 드러나지 않습니까? 여호수아가, 어, 여호수아를 높여서 하나님께서 그 주변 사람들에게 알리시는 일이 뭐예요? 너와 함께 있는 것을 그들이 알게 하리라 할 때 그들은 이스라엘만 해당되겠습니까? 아니죠. 주변에 있는 가나안 전체 사람들에게 마치 여리고성에 있는 라합이 들었던 것처럼 모든 이들이 들어서 알게 되겠죠. 하나님께서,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함께 운행하신다는 것을 알게 하시겠죠. 그러기 위해서 무엇이 필요합니까? 하나님의 백성들이 살아계신 하나님을 인정하는 그 경외함이 드러나야 돼요. 그래서 일천 규빗이 떨어져야 되는 것이고, 그리고 그들은 성결해야 되는 것입니다. 이제 우리들이 하나님의 역사 앞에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우리는 어떻게 함으로써 하나님 기이한 일에 동참할 수 있습니까? 그리고 어떻게 함으로 살아계신 하나님을 온 세상 가운데, 열방 가운데 우리가 송축할 수 있습니까? 경외하십시오, 하나님을. 그리고 하나님 앞에서 성결하십시오. 그렇게 함으로 이 기이한 일에 함께 동참하고 또 살아계신 하나님을 온 세상 가운데, 열방 가운데 전하는 저희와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는 하나님을 경외하기를 참으로 원합니다. 우리들이 할 수 있는 일이 아니라는 것도 하나입니다. 성령님, 우리를 도와주시옵소서. 그렇게 함으로 우리가 하나님을 경외하고 온 땅에 살아계신 하나님을 증거함으로 하나님의 기이한 일을 우리 모두가 목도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